안녕하세요. 삼성갤럭시부동산 강부장입니다. 오늘은 세류동에 위치한 쓰리룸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첫 입주하는 신축 건물이고 이제 금액이 아주 저렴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좋은 쓰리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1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으며 주변에는 이렇게 주택가라서 조용하게 살기 아주 좋고요. 위치는 세류동 정조 사거리 부근에 위치하여 있어요. 보시면 주차장이 아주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1층은 이렇게 도어락으로 함부로 아무나 들어갈 수 없게 되어 있어요. 자, 이제 방 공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현관 입구에는 이렇게 중문으로 되어 있고 3칸짜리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조명등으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3중 도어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입구 쪽에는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공간도 넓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불편함 없고, 이제 수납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거울도 달려 있습니다. 화장실 면적은 이 정도. 변기와 세면대랑 그 왼쪽에는 샤워기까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도 인테리어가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 위에는 이렇게 조명등도 달려 있어요. 그리고 이쪽 빈 공간은 냉장고 들어갈 자리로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맞은편 쪽에는 이렇게 거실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거실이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TV랑 소파를 둘 공간은 됩니다. 이제 이쪽이 작은 방으로 되어 있고요. 벽지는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데 첫 입주라 그런지 상태가 아주 깔끔합니다.
여기도 작은 방인데요. 이쪽에는 이제 저렇게 베란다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저기를 세탁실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면적은 좀 전에 봤던 작은 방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탁실이 따로 있어요. 천장에는 빨래 건조대도 달려 있고요. 바닥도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작은 방 옆에는 이제 안방으로 되어 있고요. 안방도 사이즈가 아주 크게 되어 있어요. 창문이 두 개이기 때문에 환기시키기도 좋고, 여기는 실제로 보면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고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안방이에요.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쓰리룸 치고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대신에 그만큼 금액이 아주 저렴하게 나왔어요. 웬만한 일반 투룸보다도 훨씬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아주 인기가 많은 매물입니다. 전세자금대출도 가능하고 즉시 입주도 가능해요. 이상으로 삼성갤럭시 부동산이었습니다.